이제 마지막 고3들 기준으로 마지막 내신 앞두고 있으신데 기분 어떻습니까? 지긋지긋하던 것도 끝이죠 이제. 뭐 얼마나 많은 문제집을 풀고 학원을 다니고 내신을 위해서 했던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고1 중간고사 때부터 시작을 해서 또 고1 첫 중간고사 때 여러분 한번 돌이켜보시죠. 2년 전에 엄청 조마조마하면서 준비했던 거겠죠. 저도 기억이 납니다. 제가 교사 1년차 때 첫 부임했을 때가 고1 선생이었거든요. 그럼 이제 첫 중간고사 친 애들이랑 만나잖아요. 이제 고등학교 첫 내신 친 애들이랑. 또 자사고였거든. 그러니까 저도 힘이 바짝 들어간 거죠. 얘들을 약간 기싸움에서 이겨야 된다 이런 느낌 때문에. 그러면 방법이 시험을 어렵게 내는 거죠. 그래서 제가 평균 58점짜리 시험지를 냈어요. 첫 중간고사 때. 난리가 났습니다. 뭐 인근 학원에서 미친놈 한 명 나타났다. 예, 교사가 한번 그래버리면 주변 학원가가 난리가 나거든요. 얘 문제 이상하게 된다. 예, 그러니까 뭐 저는 이랬죠. 수업 시간에 막 학원 다녀오면 애들이 선행이 되어 있으니까 수업을 잘 안 듣잖아요. 그래서 학교 시절에 애들이 막 프린트 풀고 있으면 쑥 한번 봐요. 그럼 이제 이거 빼고 내면 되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너 이거 풀어? 하면서 그럼 이거 안 내면 되겠네? 막 이런 식으로 했던 게 기억이 나요. 9년 전입니다. 9년 전. 그렇게 해서 내신을 여러분들도 열심히 해오셨을 텐데 이제 끝입니다. 3학년 1학기, 보통 3학년 1학기 기말까지 하면 끝이잖아요. 그죠? 2학기 신경 쓰시나요? 아닐 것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거는 그거고, 자, 우린 또 수능이라는 한 트랙을 좀 달려야 되겠죠. 네.